저기 보이냐? 지금 낙하산?
차가 없는데요?
차가, 차가 왜 없지? 입구 못 찾아서 저러는 것 같은데?
야, 이게 헤드야?
아씨. 나 옆으로 돌게 좀. 언덕. 나이스.
하나 기절?
캐, 캐, 캐.
나이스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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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들어가야 돼, 이제 들어가야 돼.
모빌, 모빌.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
<laughs> 이거 봐봐, 빨리 와봐.
문 열어, 씨.
어?
어?
뭐야? 여기 아니야?
거기 맞는데?
아닌데?
옆에, 옆에, 옆에. 여기 아니야?
어디, 어디, 어디? 쏴봐, 한번. 여기 들어갔는데, 아까? 안 열려.
그래서 일로 와봐.
여기 맞는데? 간다고 뭐가 달라져?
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 맞아?
어. 이거, 이거. 가운데. 이상하게 생긴 데 있잖아.
안 열려.
모빌은 안 됨? 모빌 에너지 충분하냐?
아니야, 모빌 뱉었어. 에너지는 충분해. 여기 아닌 것 같은데? 여기 아니야. 안 열리잖아.
<laughs> 야, 모빌 터지겠는데? 여기 맞는데?
아, 안, 본섭 안, 적용 안 된 거 아니야?
아니야, 벌써 난리 났었어. 아까 사람들 존나 내렸잖아, 그래서.
근데 안 열리잖아, 이 등신아. <laughs> 던져봐, 이제 빨리.
네, 다시 보기로 열심히 찾아봤지만 카베에는 적용이 안 된 걸로 확인이 됩니다. 업데이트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여러분 가지 마세요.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